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CU에서 판매하는 달콤 크림 속 감귤 샌드, 귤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. 가격은 2,000원입니다. 140g에 409kcal, 감귤 통조림. 감귤 통조림 같은 경우는 이거 사람이 손으로 따는 게 아니고 염산인가 뭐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 제품이죠. 근데 물론 이제 중화해가지고 인체에 해는 안 되긴 하는데 그런 식으로 깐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탄수화물이 50g이고 그 다음에 당류 24g 꽤 높네요. 당류 높고 지방 41% 정도 되어 있고, 포화지방도 12g 꽤 높고요. 몸에는 안 좋을까 맛은 좀 있나 보다. 나트륨 10% 정도 들어가 있고, 어디서 나왔나요? 자, 맨날 보는 건데 어디서 나오는데 조이푸드라는 데서 제조한 제품이고요. 자, 이또 페스츄리 안에 들어있는 거구나. 일반 그 샌드위치 안에 들어있는 게 아니고, 저번에 그 치즈 제품 꽤 괜찮았었는데, 자, 이건 또 어떤 맛일지 기대가 되는데 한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귤에다가 생크림까지 넣어가지고, 오, 괜찮네. 이제 좀 당류가 좀 <laughs> 높을만 하긴 하죠. 근데 맛은 괜찮습니다. 맛은 그냥, 그 샌드위치 같은 경우는 좀 뭐라 그럴까? 좀 너무 흐물흐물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, 페스츄리에다가 이제 귤 넣고 생크림 넣고 그래서 맛은 괜찮은 것 같네요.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, 요즘 이런 거 많이 나오죠? 그 다음에 저번에 망고 제품도 나왔고 골고루 나오는데, 기회 되시면 이런 거 좋아하신다면 한번 드셔보고, 느끼하거나 그런 거 별로 없는 것 같고요. 저도 이렇게 너무 느끼하거나 그런 건 안 좋은데 적당히 딱 좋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냥 그만 먹어도 좋겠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